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보험1타강사 윤프로입니다. 지난 시간까지 우리 사랑하는 이 반려동물에 대한 여러분들 병원 치료비 걱정 안 하시도록 자, 펫보험에 대한 자세한 안내 드리고 있고요. 자, 이 펫보험 여러분들 정말 알차게 실속 있게 꼭 준비를 하셔야만 여러분들 반려동물을 정말 끝까지 책임지고 잘 케어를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 펫보험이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여러분들 우리 아이가 다치거나 또 크게 아프면 여러분들 병원에 가는 순간 여러분들 경제적인 부담이 정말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 이 펫보험은 건강보험 적용이 된다고요? 안 된다고요? 예, 안 되겠죠. 자, 안 되기 때문에 실제 이 병원비 치료비가 여러분들 생각보다 정말 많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라실 건데, 자, 지난 시간까지 쭉 이어서 펫보험 달려드렸으니까 자세히 보시고요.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자, 좀 더 구체적인 펫보험에 대한 내용들 자세하게 안내를 드려보겠습니다. 자, 자세한 영상에 앞서서 좋아요, 구독, 알람 눌러주시고요. 자, 오늘 준비한 내용, 준비한 자료 보시면서 한번 안내를 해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지난 시간까지 펫보험 통원했을 때 여러분들 최소한의 통원 한도, 그리고 수술했을 때 수술비 한도, 자, 그리고 자기부담, 또 자기부담 공제율, 각 보험사별로 전체적으로 쭉 살펴봤었는데요. 자, 오늘 시간 준비한 자료 한번 보시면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통원 치료를 받는다거나 수술했을 때 공통적인 사항인데요. 이 펫보험의 회사별, 보험회사별 약관을 보시면 보장하지 않는 내용이 많고요. 또 회사별로 보장하지 않는 내용이 또 전부 달라요. 그래서 오늘 알아보는 회사 중 한 두 개 회사 약관을 비교해 드릴 텐데요. 자, A 회사는 자, 시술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문구가 명시되어 있지 않고, B사는 자, 시술에 대해서 보장하지 않는다라고 명확하게 또 명시가 되어 있는 게 있어요. 이처럼 회사마다 보상의 유무가 차이가 있고요. 자, 아이들 피부질환 치료제인 아포켈, 자, 그리고 슬개골 관련 치료, 자, 스케일링, 특히 이렇게 아이들이 쉽게 발생하는 일에 대해서 자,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는 사유도 존재를 합니다. 자, 이 보장하지 않는 항목에 대해서 회사별로 특약 추가가 가능하다면 특약을 추가해서 보상을 보다 빈틈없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펫보험을 가입할 때 이 부분을 정말 잘 확인해 보셔야 되는데요. 자, MRI와 CT, 촬영, 그리고 이물처치 등 내가 가입한 보험에서 보장이 된다 하더라도 수술 치료를 하지 않아 통원으로 병원비가 많이 나오는 경우에 통원 한도 내에서 지급을 받게 된다면 실제로 내가 지출하는 금액이 많아질 수밖에 없고요. 여기서 내가 추가한 특약이 통원 한도 그 이상 지급되는 확장 보장이 되는지도 꼭 따져보셔야 되겠죠. 첫 번째로 슬개골 수술의 경우에 모든 회사가 내가 설정한 수술비 한도 내에서 지급을 하고 있고요. 자, 우리 아이가 MRI와 CT 촬영을 했을 때 그 말씀드렸던 6개 회사가 기본적으로 통원 한도 내에서 지급을 해주고 있지만, 만약 통원 한도보다 금액이 더 많이 나왔을 경우에 A사, B사, C사는 특약을 추가해서 100만원 가까이 확장 보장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구강 질환, 또 스케일링 치료의 경우에 보장이 또 가능하고요. 자, 구강 치료는 보장을 하는데, 자, 치아 관련 치료는 또 보장하지 않는 게 있어요. 자, 그래서 이물질을 섭취한 경우에 날카롭지 않은 이물은 구토 유발 처치로 해결을 하고요. 이물의 크기가 크거나 날카로운 경우에 다음 단계로 내시경 시술을 하게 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러한 치료가 수술이 아니기 때문에 통원한도 내에서 지급이 됩니다. 자, 그리고 D사, F사는 이렇게 이물 처치를 했을 때 통원 한도 내에서 보장이 되고 A사부터 E사까지는 특약을 추가해서 확장 보장이 가능합니다. A사, B사, E사는 최대 200만원 한도로 연간 2회 보장이 되고요. 네, 연간 100만원 한도로 또 1회 보장이 되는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한도들이 다 다양하고요. 자, 그리고 혹시나 우리 아이들이 귀가 간지러워서 평소보다 귀를 또 이렇게 자주 가리게 되면 피부병을 의심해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런 피부 질환에 대한 치료 당연히 보장 받으셔야 되고요. 현재를 제외한 모든 회사가 이 피부 질환 약물 치료에 대해서는 또 모두 보장을 해주고 있어요. 자, 근데 사이트 포인트는 보장을 하고 아포켄이라는 이 피부병에 대해서는 또 보장을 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다양하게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들 이런 용어들 또 회사별로 이런 내용들 보시면 어떻게 좀 이해가 되신가요? 여러분들이 직접 보험회사별 이런 약관을 들여다보고 하나씩 살펴본다라는 게 이 소비자 입장에서는 너무너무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저 이 보험 일타 강사 윤프로 같은 전문가 통해서 여러분들이 상담을 받아보시면 자세하게 여러분들이 필요로 하는 부분만 각 보험사별로 비교를 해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요. 바로 오른쪽 하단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실제 여러분 집에 사랑하는 우리 반려동물에 대한 펫보험을 어떤 식으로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지 안내를 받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준비한 시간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분량이 좀 많아서 자, 다음 시간에 펫보험 시리즈 네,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좋아요, 구독, 네, 알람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 제작에도 네, 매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